오세훈 서울시장과 안철수 국민의힘 의원이 어제 저녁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
아이고, 어서 오세요.
아, 예. 아유, 여기까지 오셨습니까?
오는 6월 지방선거를 5달도 채 남기지 않은 시점에서의 만남이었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두 사람도 본격적인 만찬에 앞서 시기적
됐어요? 네, 그래.
예,
중요성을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강조했습니다.
예.
중요한 시기니까 함께 또 말씀 나누는 것도 지금 굉장히 필요한 일 같습니다.
글쎄요, 어떻게 그렇게 됐어요?
협력할 일도 워낙 많지 않습니까?
예, 맞아요.
서울시와 경기도. 예.
아니, 진짜로 이제 선거 앞두고 서울시하고 경기도가 할 일이, 같이 할 일이 많아요.
음,
자기 역할을 앞으로 하시면 돼요.
이후 비공개로 전환된 자리에서 안 의원과 오 시장은 국민의힘이 잘못된
서울시 핵심 인력을 대표님 주셔가지고.
아유,
과거와 절연해야 하고 민생 중심의 정당이 돼야 한다고
경기도.
아니, 진짜로 이제 선거 앞두고 서울시하고 경기도.
뜻을 함께했습니다. 12.3 비상계엄을 옹호하는 등 당이 보여온 행보가 달라져야 한다고 비판한 겁니다. 이 자리에선 지방선거 전략에 대한 논의도 이어졌습니다. 두 사람은 이와 관련해 당의 외연 확장과 통합 전략을 위해서라도 힘을 합쳐
예.
됐어요?
협력하기로 했습니다.
네, 그래요.
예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예.